떨려요. 여러분께서 앞에서 이렇게 공연했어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음. 어, 지금 여기에 많은 우리 또 명동을 찾아주신 시민들 그리고 또 해외에서 찾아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 우리 소소양은 어떤 걸 제일 선물로 갖고 싶어요? 여기 계신 분들에게 음, 박수, 소리 아니면 이름을 불러주기 이렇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소소양은 이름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박수를 많이 쳐줬으면 좋겠어요?
이름은 네.
이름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네, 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중국어를 잘하는 멤버 이름이 뭐죠, 여러분? 소소양입니다. 오늘 부상을 입는 바람에 춤을 추진 못하지만 저하고 오늘 같이 더블 엠씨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기억 많이 해주시고 예쁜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 업로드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공원소녀 준비됐나요? 다음 무대는 또 어떠한 매력이 뿜어져 나올지 한... 아니, 어느 분이 제일 잘 치는지 보고 코인을 바로 하나 드려야 되겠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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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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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삼촌 팬 가자 가자. 자, 어, 제가 개인적으로 우리 또 학생들에게 어, 기회를 하나 드릴까 합니다. 뭐 가지고 계시다가 나중에 이벤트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조금 한숨 돌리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 음, 여러분 조금 전에 피카부라는 노래 잘 보셨죠? 어, 근데 저는 이 피카부 무대와 만세 무대를 보면서 제 눈에 딱 들어오는 한 분이 있었습니다. 우리 미아 양에게 제가 어, 질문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 우리 미아 양 매력이 너무 멋지지 않아요? 네, 정말 보이시한 매력도 있고 굉장히 예쁘고 좀 여린 그런 느낌도 있으면서 어, 카리스마도 있고 춤을 굉장히 독특하게 잘 추는 것 같은데 혹시 남자 아이돌 그 그룹 선배님들의 노래 자주 들으시는 편인가요?
아, 네. 네. 어, 비티에스 선배님이에요.
방탄소년단! 여러분, 우리 이 자리에서 즉석으로 우리 미아 양의 방탄소년단 선배님들의 무대를 한번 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잠깐. 짧게. 아니, 보고 싶으면 박수 환호성 보내주시고. 자,
둘, 셋! Waiting for you! 공원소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공원소녀 마지막 무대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우리 소소양 저하고 잠깐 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많은 분들 너무 응원 열심히 해주셔서 행복했죠?
네, 너무 행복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무대도 많이들 박수 쳐주시고 호응해주시고, 혹시 몰라요. 이 노래가 끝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자리를 지켜주시고 뭔가 더 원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한번 제가 또 부탁을 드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으면서, 네, 우리 소소양 오늘 아픈데 저하고 같이 진행해줘서 너무 고생 많았어요.
오,
네, 자, 우리 소소양도 밝은 표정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저희는 공원소의 마지막 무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소리 질러주세요. 네, 갑시다.